네, 안녕하세요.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오늘은 일 인기업 어, 하반기 어, 특강 및 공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일 인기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혼자서도 어, 여러 업을 하시고 또 본인과 연관된 분들 많이 만나시는데 이런 자리들이 좀 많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. 근데 이제 항상 뭐 이슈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제 제가 모임을 하는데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, 하반기 모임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모임은 저희가 오월에 한번 했었습니다. 오월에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진행을 했고요. 그때 이제 식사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강의도 하고, 어, 앞에 계신 뭐 대표님들도 여러 강의를 했죠. 그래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또, 음, 본인 업에 대해서 도움도 받고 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 인 기업을 혼자서 하고 있는데 뭔가 안 풀리시거나 고민이신 분들, 일 인 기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데 마음의 준비가 안 되시는 분들, 직장 외에 돈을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, 직당백 강의를 수강하셨거나 일 인기업 아카데미 분들인데 아 뭔가 동기부여가 잘 안 된다, 왜 나는 맨날 갔나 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저도 가끔 그래요. 매일 뭔가 열심히 하는데 결과물이 안 나오신 분들, 이런 분들이 함께 모이면은 어 이제 내 아닌, 내가 그 아는 영역의 타 영역에서 성과를 내고 계신 분들, 또는 그 영역에서 내가 참고할 만한 것들이 눈에 보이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어 참고하셔서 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모임을 좀 준비했습니다. 어, 단순히 이제 떠드는 형식의 어떤 강의가 아니고요. 이제 그냥 서로 미팅만 하고 그런 게 아니고, 강의를 먼저 제가 잠시 하고 이제 강의 초빙을 합니다. 그래서 뭐 각 영역에 이제 뛰어나신 분들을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모셨고 올해도 모셔서 진행을 하는데요. 이제 시월 삼십일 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요일이죠. 시월 삼십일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을 하고, 장소는 구로 디지털 단지의 에이스 하이엔드 타워 이백십칠 호, 지금 저희 건물이 있는 데고, 비용은 삼만 원으로 이제 식사 비용까지 포함이고요. 계좌, 그 다음에, 어, 순서는 <clears throat> 각자, 어, 모여서 얼굴 아시는 분들 거의 팔, 구십 퍼센트일 거예요. 그래도 자기소개하고 비즈니스 소개 또는 근황 토크 이야기 하시고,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는 저희 그 일 인기업 아카데미에서 그 이 잦은 조언을 주시고 계신 박시영 변호사님이, 어, 엔피엘, 최근에 그 부동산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 매물이 엄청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엔피엘 투자 전략, 네, 부동산 담보대출에 대해서 해주실 거고, 한 이십 분 정도 휴식하시면서 또 비즈니스 카드도 나누시고 이야기도 하신 이후에 티티새님이라고, 어, 여러 가지 그 저축을 통해서 큰 부를 이루신 분인데, 어, 달러 투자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실 예정입니다. 열두 시부터는 이 저기 그 천이 있습니다. 구로에 대림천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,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걷다가 네, 식사 할 만한 곳 주변에 있는데 식사 잠깐 하고 이제 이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어, 사실 일요일 아침이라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 전날 할까 다음 주에 할까 했는데, 어, 이제 제가 그 전날 또 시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전날 하는 공인중개사 시험을 일 인기업 아카데미 분들이 많이 보세요. 그래서 아, 그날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늦췄는데, 어, 이제 혹시나 그 어떤 종교적인 활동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은 다음에 오셔도 되고, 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전에, 어, 상쾌하게 오셔서 얘기 나누시고 동기부여 받으시고 또 댁으로 돌아가시면은 여러 가지 업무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아, 아, 오타났네요. 아카데미 정보 신청. 네, 누르셔서 네, 정보 신청하시면 되고요. 어, 본인한테 정말, 어, 필요한 내용을 많이 제가 담아서 강의를 준비할 거고, 또 초빙 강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모두 좀 도움이 되시는 일요일 아침이 되시는 걸 제가 준비를 잘 할 거고요. 아마 듣고 나시면은 야, 내가 한 삼, 사 개월 동안 나만 발전이 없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